아, 신발. 그래, 또 갈까? 아, 그래. 그렇게. 이거? 매미, 매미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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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. 손 잡아. 오케이, 가자. 오케이. 어우, 알고 있네. 아버지랑 타고 있었구나. 우. 아우, 아우. 우와. 자자자자자. 자. 와. 덥지? 아저씨 죽겠다. 다 먹었네. 다 먹었다. 둘이, 어우. 너 아버지보다 크지? 근육 있어. 아저씨 훨씬 몸이 좋거든. 어우, 둘이 나 했네. 잘했어. 그만할까? 이제 가자. 이제 뭐, 응? 왜? 아니, 안 가, 안 가, 안 가.
서아가 아저씨가 좋은가 봐요.
안 가, 안 가, 안 가. 갈까 싶어서 그래. 갈까 말까, 지금.